돌아간 부모님을 무슨 개떡같이 생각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알겠죠? 예. 절대 내가 국민배당금을 하게 된 데는 여러분들을 효자 만들어주기 위해서 해놓은 거야. 맞죠? 지금까지는 머리 좋은 사람들이 출세해가지고 머리 나쁜 사람들을 지배하면서 착취한 세월이야. 맞아, 맞아요? 그냥 부익부 빈익빈 만들고 머리 나쁜 놈들은 살금살금 가난하게 만들어버리고 머리 좋은 사람끼리 싹 저끼리 다 해먹어버리는 거야. 한국만 빼고 외국에는 사기죄가 없어요. 외국에는 사기죄가 없는데 우리나라는 일본이 한 명을 고소하면 우리는 백구십칠 명을 고소해. 세계에서 사기가 제일 많은 나라야. 알겠죠? 예. 우리나라는 사기죄를 형법으로 다스리는 제도를 나는 대통령 되면 폐지합니다. 알겠죠? 사기죄는 민법으로만 다스립니다. 형법으로 다스리지 않아요. 돈 갚으라 이거야. 맞아, 맞아요. 돈 못 갚, 돈이 없어 못 갚는 건 할 수가 없어. 그러면 함부로 돈 놀이를, 돈을 빌려주지 말어. 알겠죠? 그러니까 미국이나 일본이나 외국엔 사기죄가 없는데 우리는 유일하게 세계에서 사기죄라는 제목이 있어요. 그걸 왜 난, 왜 안 없애냐 이걸. 변호사들이 먹고 살 일이 없어지면 안 되니까. 변호사들 먹여 살리느라고. 이걸 놔둔 거야. 내 말 이해갑니까? 갖다가 잡아 넣어야 뭐 일이 되는 거야. 변호사를 갖다 데리고 와요. 알겠죠? 그래서 나는 대통령이 되면 사기죄라는 것은 죄형에서 없어져요. 없어지고 벌금형으로. 알겠죠? 그리고 사기 친 데 대해서는 민사상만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어. 민사상만 처리하지 형사와 쌍벌죄를 두질 않아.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왜 이러느냐? 부모가 자식, 우리나라 사람들은 변호사법이라는 걸 만들어 놔가지고 변호사 아닌 사람이 뭐 소개하면 걸려들어 안 걸려들어? 변호사법 위반이야. 대부분 노인 나이 든 사람들이 은퇴해가지고 뭐 좀 봐주고 누구 소개 좀 전부 변호사법에 걸려요. 전부 부모가 사기죄로 걸려갈 수가 있어. 사업하다가 실패해도 사기죄 다 잡아넣어버려. 누가 사업을 하겠노? 누가 돈 빌려가 사업하겠노? 이 따위 나라에서 사업이 잘 되고 경제가 살아나겠어요? 사기죄만 없애도 돈 해서 사업을 일으키는 자들이 많은데 젊은이가 사업한다고 돈 좀 빌렸다고 그걸 감옥에 쳐넣어버려 나중에. 돈 못 갚았다고. 그러면 됩니까? 이런 몰장식한 대한민국 법은 대통령 되면 헌법부터 부셔버리고 새로 만들어요.
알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사기를 당해봤지만 민사적으로 그 사람이 잘 되도록 도와가지고 받든지, 안 그러면 그런 사람한테 속지 말든지 둘 중에 하나야. 속았으면 책임을 지든지 해야지 그걸 감옥에 넣는다고 돈 나오나? 알겠죠? 네. 감옥에 넣어놔면 웃고 앉아있어요. 근데 진짜 사업을 일으키다가 망한 젊은 청년이 감옥에 갔다 와봐. 인생 버려버려요. 알겠습니까? 네. 그런 걸 가려야 되는데 그냥 그 진짜 사기꾼은 다 빠져나오고 그 사람들 감옥 가는 거 겁을 안 내요. 돈 때문에 그냥 감옥 가 들어가지만 젊은 사람들이 사업을 좀 펼쳐보겠다고 하다가 걸려가지고 엄마 아버지한테 사, 보는 앞에서 사기죄로 들어간 청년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사기는 민법으로만 해결하게 한다. 그 사기죄라는 제목은 없앤다. 좋습니까? 그리고 지난날의 사기 전과는 전부 없어져 버려. 그 법을 폐지하면서. 알겠죠? 그러니까 허경영이가 대통령이 되면은 여러분들 이 사회가 살벌하게 재패가는 사람은 그리 많지가 않아요. 법적으로만 재산상 이 사람 빚이 얼마다. 언제까지 갚아라. 이거 나오는 거야. 그리고 재산만 생기면 뺏겨. 받아가는 거. 그거야. 감옥에 안 넣어. 알겠죠? 네. 알겠습니까? 네. 그러나 대기업의 임원이 횡령을 하거나 배임을 하거나 이런 거는 걸려 들어갑니다. 알겠죠? 개인이 사업을 하다가 망하는 거, 이거는 횡령 배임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기죄라는 걸 만들어 놨는데 나는 대통령 되고 나서 오백만 명 정도에게 특수사업자 면허를 준다고 그랬죠? 특수사업자 변호사한테 사건 다 소개할 수도 있고 부동산 중개사가 아니라도 부동산에 사람을 데려두고 수당 받을 수 있고 사업자 번호만 있으면 된다고 그랬죠? 뭐든지 소개료를 받게 돼 있는 거야. 재밌죠? 네. 그러면 세금이 한 이백조가 더 들어와. 알겠죠? 네. 지금은 그게 기아 미아 다 빠져나가. 뒷구멍으로 돈을 줘. 빠져나가. 실제 그 돈이 어마어마해. 알겠죠? 네. 나는 세원을 뽑아내는 천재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지금, 지금 이 세원 일 년에 오백조는 이거는, 이거는 용서할 수 없는 세원이야. 우리나라는 팔백조 정도의 세원이 들어와야 돼. 그거는 내가 대통령이 되면 간단하게 해버려.
세금을 인상하는 것도 아니야. 여러분을 세금 내게 해주는 거야. 알겠죠? 네. 사업자를 해주고 사기죄를 없애버리면 어떻게 돼요? 뭐든지 소개해도 사기가 아니야. 변호사법 위반이 아니야. 수입이 생기면 세금 내는 만큼 자기가 떳떳하게 쓸 수가 있나 없나? 야, 우리 이모가 아파트를 파는데 그 사람 이모하고 해서 아파, 부동산에 가서 이모 내가 소개한 걸로 좀 해서 내 좀 수당 좀 받자. 아 그래? 그럼 네가 해라. 무엇 때문에 복덕방으로 쪽으로 찾아가? 그래 안 그래? 중간에 다 사업자 번호가 있는 가족이 있어. 그럼 어려운 사람들이 중에 그런 사람이 그 사람 데리고 가야 될 거 아니야? 병원에 치료받으러 가는데도 안내해주면 프로테이지가 있어야 돼. 성형외과 엄밀히 지금 조직을 두고 사람들 끌어와. 그럴 필요 있나? 떳떳하게. 어? 병원에 나는 환자 데려다 주는 사람이야. 소개해 주는 사람이야. 이러니까 수당 받으면 세금 내면 돼야 안 돼? 이러니까 변호사 법 위반이 없어져 버리고 사기죄가 없어지는 거야. 살기 좋겠어 안 좋겠어? 그러니까 젊어서 돈 많이 뿌리고 남한테 인심 많이 쓴 사람은 늙어서 걱정 없어. 왜? 국민배당금 나와. 그 다음에 특수사업자 번호 가지고 소개해줘. 아는 사람이 많으니까. 맞아, 맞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은 수입이 솔솔하겠지? 이중, 삼중으로 수입이 있어요. 자기 알던 삼촌이 빌딩 판다. 그러면 삼촌, 그 내 좀 중간에 해가지고 내 좀 소개 좀 받자. 아, 그래. 그럼 복덕방으로 뭐하러 삼촌이 쫓아가. 걔 앞세워가지고 소개. 걔 수당 받아가게 해주는. 맞아, 맞아. 그래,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변호사법이 얼마나 여러분들의 생활을 옥죄고 있는지 몰라. 또 이 변호사가 또 허경영 죽이라고 하게 생겼네. <laughs> 그리고 변호사 업무가 그렇다고 없어지냐? 변호사들 업무는 그런 거 이외에도 많이 늘어나요. 왜? 특수사업자가 많으니까. 그런 일이 또 많아지니까 그게 그거야. 알겠죠? 네. 그러나 부자들이 많이 가져가는 거는 논아지게 돼 있어. 알겠죠? 네. 지금은 병원이 다 가져가고 부동산이 다 가져가고 그 사람이 혼자 도리를 하는데 그때는 여럿이 먹고 살게 돼 있죠? 그러니까 세금도 더 많이 나오겠죠? 어, 그래서 좋아진다는 거. 그래서 국민배당금 무섭죠? 네. 국민배당금 하나를 들고 나온 거야. 이 택수 곤계가 이렇게 나라가 경제가 어렵고 저수지 물이 없는데 무슨 농사를 짓노? 밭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저수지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맞아, 맞아요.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허경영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 불러봐. 넌 시험하게 right now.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